친구들이여, 우린 크나큰 패배를 겪었다. 대모님이 죽었고 함대는 별의 바람 전역으로 흩어졌으며 케리건은 저그 군단을 완전히 통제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늘 그렇듯 전투는 계속되어야 한다. 최우선으로는 아르타니스와 그의 전사들을 찾아야 하겠지. 그와 접촉하면 샤쿠라스로 돌아가 다음 작전 계획을 수립할 수 있을 것이다.
정무관 제라툴, 현재 이 근방에 기록되지 않은 위성에서 프로토스의 흔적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이 사분면 내에는 프로토스의 거주지가 세워진 적이 없었습니다.
이상하군. 어쩌면 아르타니스나 함대의 다른 생존자들이 거기 있는지도 모르겠다. 어쨌든 그 에너지 흔적의 근원을 확인해야 한다. 검은 위성으로 항로를 변경하라. 아르타니스가 거기 있다면 우리가 반드시 찾아낼 것이다.
제라툴님, 에너지 흔적의 근원 인근에서 소규모 테란 시설이 감지되었습니다.
알았다. 내가 직접 확인하겠다.
명령 대기 중.
잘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카스나라다.
에너지가 필요하다. 신호 수신 중.
잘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흡수해야 한다. 가겠다.
응? 잘 찾았나? 엔타로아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응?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이 감옥 안에 프로토스가 있다.
위험 경보. 이십삼 번 실험체가 psychic 피드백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pylon이 위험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감옥이 곧 붕괴됩니다.
이런, 테란이 생각보다 더 파일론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게다가 저 프로토스를 이 감옥 안에 가둔 이유도 전혀 알 수가 없다.
이동. 전진 앞으로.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잘 찾았나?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화면 잡혔습니다.
기꺼이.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갑니다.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예상했던 대로 정지장 감옥이 더 있군. 이 감옥 안에도 프로토스가 있다. 어쩌면 이 컴퓨터 단말기가 답을 알려줄지도 모르겠군.
실험체 제이십오 번 동면 중 신경 스캔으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디엔에이 코드가 계산 및 보관되었습니다. psionic 에너지 방출은 최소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이들 테란의 뻔뻔함은 정말이지 어이가 없을 지경이군. 프로토스 전사에 대해 그렇게 알고 싶다면 내 직접 가르쳐주겠다.
교전 시작.
구름에 응하라.
느긋하게 갑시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잘 찾았나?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둔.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목표 설정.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항로 설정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목표 설정.
전송 수신 중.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잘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가르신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잘 찾았나?
목표 설정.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목표 설정.
엔타라둔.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뭐지? 이 동면신 아래는 저글링이 있잖아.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
실험체 제이십칠 번 동면 중. 신경 스캔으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디엔에이 코드가 계산 및 보관되었습니다. 실험체 제이십오 번과 제이십칠 번의 유전자 결합이 완료되었습니다. 실험체 이천이백칠십삼 번이 진행 중입니다.
신이시여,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원하는 바를
이 가슴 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문제 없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가슴 나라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교전 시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 수행 중.
갑니다.
가슴 나라다.
갑니다.
응? 엔타라든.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항로 설정 완료.
응? 그리하겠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가슴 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응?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 그리하겠다. 엔타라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이런 생물은 본 적이 없다.
실험체 제이십구 번 기밀정보. 프로토스 저그 혼종이 안전하게 동면 중. 사이오닉 에너지 방출은 최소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안 돼.
경이롭지 않나.
뭐라고? 너는 누구냐?
수천 년에 걸쳐 많은 이름을 사용했었다, 탕하여. 너는 사미르 듀란이라는 이름으로 나를 알고 있겠지.
케리건의 졸개로군. 이것도 케리건의 비열한 계획인 거냐?
아니다. 어린 케리건은 이렇게 장대한 실험을 구현할 수 없었다. 그녀가 저그 군단의 일원으로 다시 태어난 일이 상황을 좀 더 진척시키긴 했지만, 단언컨대 이 모든 일은 그녀의 협소한 정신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범주일 것이다.
케리건의 부하가 아니라면 넌 대체 누구냐?
나는 훨씬 더 큰 힘을 섬긴다. 헤아릴 수 없이 오랜 세월을 잠들어 있었던 힘이다. 이 감옥 안의 생물에게서 드러나는 힘이지.
네가 여기서 무엇을 만들어냈는지 알고 있느냐? 이 혼종이 어떤 짓을 할 수 있는지 알고는 있는 거냐?
물론이지. 이 생물은 바로 순환의 완성이다. 우주의 질서에서 이 생물의 역할은 저 별들이 어렸던 시절부터 결정되어 있었다. 네 역사의 정점을 마주하라.
내가 마주하고 있는 건 흉물일 뿐이다.
당하여, 네 폭력성은 아주 전형적이다. 사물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그렇고, 이곳의 견본을 네가 모두 파괴한다고 해도 달라지는 건 없다. 나는 이미 수많은 세계의 혼종의 씨를 뿌려두었다. 그들이 깨어나기 전에 전부 발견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깨어나면 네 우주는 변해갈 것이다. 영원히.